Human beings like certainty. 인간은 human beings, 인류라는 것은요, 확실성을 좋아합니다. 확실함을요. This liking, 이 좋아하는 것은 stems from our ancient ancestors. 우리의 고대의 조상들에게서부터 유래한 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고대의 조상이죠? Who 해서 관계대명사 나왔죠. Who needed to survive. 살아남아야 할 필요가 있었던. Alongside saber-toothed tigers and poisonous berries. Saber-toothed, 검치의, 다시 말해 송곳니가 난. Saber이 군대의 어떤 공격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상대방에게 공격하기 위해서 그렇게 송곳니가 난 호랑이들, 그리고 poisonous, 독성이 있는 딸기류들 곁에서 살아남을 필요가 있었던 그런 조상들요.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뭐 취미라든지 오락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탐구가 많지만은 과거에는 인간보다 더 강한 동물들, 그리고 제대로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식물들에서 살아남아야 되고 그것들을 먹으면서 생존을 해야 되는 것에 더 훨씬 더 많은 고민을 했었어야겠죠. 그래서요. Our brains evolved to help us attend to threat. 우리의 뇌는 evolve, 진화하다, 가끔씩 발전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협에서 자신을 돌보도록, 그만큼 주의를 하도록 돌보기 위해서 진화를 했습니다. 뭐가요? 우리의 뇌가요. 그리고 keep away from them. 그것들에서부터 이러한 위협들. 예를 들면 아까 위에 송곳니가 난 호랑이들이라든지 아니면 독이 있는 berries, 딸기류들이었죠. 그러한 위협에서 keep away from 뭐뭐에서 벗어나다. 벗어나도록 우리를 돕기 위해서 진화했고요. 그리고 remain alive afterward. 그 후에도 살아남아 있도록. Remain alive, 살아남아 있다. 로 help, 돕도록 진화했어요. In fact, 사실 we learned, 우리는 알았어요. That절이라는 것을. 그 that절 안에 the 비교급 있고요. 또 the 비교급 보이죠? The 비교급 A, the 비교급 B. 더 A 할수록 더 B하다. 무언가에 대해서 우리가 the more certain, 더 확실할수록, 더 잘 알고 있을수록 우리는요, we had, 우리는 가졌어요. The better chance를요, 더 나은 기회를, chance, 기회 또는 가능성이라는 뜻도 있죠. 더 나은 가능성을요. Of, 뭐의 기회죠?
Making the right choice. 더 알맞은, 더 옳은 선택을 할 기회를요. 여기서 make the choice, 선택을 하다죠. The 비교급들 봤을 때 여기에서는요, the 비교급 만들어지기 전에 certain이라는 단어가 어디 있었었어요? 여기 we were 뒤에 있었죠. 그래서 보어가 certain이 앞으로 가서 the 비교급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원래는 we were certain이었는데 우리는 확실하다. 근데 certain 앞으로 가서 우리가 더 확실할수록. 여기에서는요, the better chance죠. 얘는 어디 있었어요? We had 뒷부분에 있었죠. 여기에. We had the better chance인데 여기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the better chance가 앞으로 나가서 the 비교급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한글 해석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목적어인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뭐뭐뭐를 여기선 더 나은 가능성을 해주면 됩니다. Is this berry the same shape as last time? 이 딸기는 the same A as B, B와 똑같은 A, last time과 지난번과 똑같은 모양인가? The same size, 똑같은 크기인가? 과거의 것과 이제 비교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구별을 하는 거죠. 내가 먹고 나서 안전했던 그 과거의 것인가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If I know for certain it is, for certain, 확실히, 만약에 내가 확실히 그것이 이다고, 무엇이다고요? The berry, the same shape as last time and the same size as last time이겠죠. 지난번과 같은 그러한 똑같은 모양 그리고 똑같은 크기이다라고 내가 확실히 안다면 my brain will direct me to eat it. 나의 뇌는요, will direct, 나를 이끌 겁니다. 그것을 먹으라고요. Because I know it's safe. 왜냐하면은 그것이 안전하다는 것을 내가 아니까요. And if I'm uncertain, certain에 un이 붙었죠. 불확실한이죠. 만약에 내가 확실하지 않다면 my brain will send out a danger alert to protect me. 나의 뇌는 내보낼 겁니다. 위험 경고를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The dependence on certainty all those millennia ago, 모든 그러한 수천 년 전의 certainty에 대한, 확실성에 대한 의존은요. 확실함에 대해서 뇌가 의존을 하는 것. 그것은요. Ensured, 보장했습니다. Our survival, our survival, 우리 생존을요. To the present day, 현재까지도요. And 그리고요. The danger alert system continues to protect us.
그리고 그 위험 경고 체계는요. 위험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체계는 continues to 계속해서 우리를 보호해줍니다. This is achieved. 이것은 이루어집니다. By our brains labeling. Label 이름을 붙이다. 뭔가 이름을 달다. 다른 말로 명명하다 이렇게도 말하죠. 자, 여기 전치사 by 나왔고요. 그 다음에 ing. By ing 뭐뭐 함으로써죠. By labeling 명명함으로써 이름을 붙임으로써요. 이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있을 때 동명사 말고 to부정사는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가 있을 때 앞에 for 무언가를 붙이죠. For 목적격에서요. 그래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For A to B 이런 경우. 그런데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것의 행위를 하는 의미상의 주어를 붙일 때 그냥 바로 앞에다 이렇게 for 없이 그냥 붙여요. 그래서 이름을 붙임으로써인데 누가? 우리의 뇌가 이름을 붙이게 함으로써요. 무엇에 이름을 붙이죠? 새롭고 vague, 모호하고요. 또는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매일매일의 사건들에 그리고 경험들에요. 뭐로써? Uncertain이라고, 불확실한 것이라고 이름을 붙임으로써요. Our brains then generate sensations, thoughts, and action. 우리의 뇌는요. generate 발생시키다죠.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감각과 그리고 사고, 어떤 생각들을 만드는 사고, 어떤 생각들을 만들어냅니다. And 그리고 action plans, 행대, 행동이 계획을 해요. To keep us safe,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요. From 뭐로부터? The uncertain element, 불확실한 요소로부터. And 그래서요, 우리는 live to see another day. 우리는 살아서 see 봅니다. 또 다른 날을요. 뭔가 애매하고 불확실한 것들을 이름을 붙임으로써 확실한 무언가로 만들죠. 그래서 불확실한 위협에서부터 우리가 살아남아서 또 다른 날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